처음 성능 그대로 고성능 고유량의 멀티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마이크로필터 HF-Series. HF 시리즈는 미국 엔에스에프 안시 사이, 오삼, 사공일 인증 취득으로 재료 안정성, 구조적 안정성과 고품질 정수 성능을 인정받았으며 한국 먹는물 관리 기준 및 규격에 합격, 육 대 중금속을 포함한 삼십사 개 유해물질 제거 성능을 확보한 케이씨 인증 제품입니다. 삼 단계 프리미엄 솔루션을 제공하는 HF 시리즈의 필터는 필터 체결 및 분리 시 자동으로 열리고 닫히는 원수 자동 차단 밸브를 통해 원수의 유입이 제어되는 헤드 시스템을 갖고 있습니다. 일 단계 pre-filtration 시트를 통해 모래와 같은 부유물질 및 녹찌꺼기 등의 입자성 오염물질 등을 제거하고 이 단계 비표면적 천백 제곱미터 per 그램 이상의 흡착 성능이 우수한 고품질 야작의 분말 활성탄을 적용한 카본 블록을 통해 물속에 용해된 유리 잔류 염소, 소독 부산물, 중금속, 미세 플라스틱 등 다양한 유기 화학물질을 감소시킵니다. 삼 단계 플럭스 스케일 방지제를 통해 필터 교체 시기까지 녹 및 부식 발생을 방지하여 장비를 보호하고 미네랄은 유지해 깨끗한 수질을 제공합니다. HF 시리즈는 이십사 시간 연속 성형 생산을 통한 균일한 품질과 특허받은 압출 성형 기술 및 우수한 바인더 분산성 기술로 카본 블록의 활성탄 함량을 극대화하여 고성능 흡착 성능을 구현, 사용 수명까지 처음 성능 그대로 균일한 물맛을 유지시켜줍니다. 또한 초기 활성탄 미분 유출이 없어 짧은 플러싱으로 필터 사용이 가능하여 필터 교체 시 에너지와 시간 절약이 가능합니다. 십, 십오, 십칠, 이십일 인치, 십구, 이십구, 삼십구 시스템의 다양한 맞춤형 라인업으로 구성되어 사용자의 환경에 따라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마이크로필터의 HF 시리즈. 처음 성능 그대로 고성능 고유량의 정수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믿을 수 있는 선택. 마이크로필터 HF 시리즈.